네, 반갑습니다. 네, 전래놀이 강사 손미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태평소를 만들려고 해요. 자, 태평소에 만드는 재료예요. 이렇게 재료 구입을 했죠. 요건 색빨대하고 분필이하고 그리고 태평소 밑에 거는 줄, 네, 줄. 그리고 요거는 태평소 그 빨대와 이 색종이로 만든 그 이음새 부분에 요것으로 연결할 거고요. 오방색 색종이나 요거는 주름종이에요. 주름종이에요. 5가지 색으로 했고요. 다음 가위, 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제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색종이 한 장을요. 이렇게 주름종이 한 장이에요. 자, 이렇게 먼저 삼각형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하실 때 보면은 색종이나 주름종이에는 이렇게 반질반질 윤이 난 곳이 있고요. 아니면 민자가 있어요. 이를 보시고 윤이 난 곳을 바깥으로 하셔야 됩니다. 하시고 난 후에 자, 이제 아이스크림 접기, 콘 접기라고 하죠. 콘 접기를 해봅니다. 이렇게 콘 접기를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콘 접기를 하신 다음에 이 꼭지점, 여기 꼭지점과 이 꼭지점이 맞닿게끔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꼭 눌러주세요. 요건 주름종이 색종이가 두껍기 때문에, 이 종이가 두껍기 때문에 주름을 아주 다림질을 아주 깔끔하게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고 난 후에요. 여기 남아있는 부분을 삼각형으로 덮어줍니다. 접어줍니다. 이렇게요. 자, 이쪽도 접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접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면은 이렇게 삼각형이 되는 거죠. 긴 삼각형이 되면서 안으로 접힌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을 5가지 모두 이런 식으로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5개를 모두 똑같은 방법으로 접었습니다. 이렇게 긴 삼각형이 모두 바깥면은 되고요. 속은 이렇게 접혔어요. 이제 여기를 서로 붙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같이 붙여 보겠습니다. 붙여서 완성시키겠습니다. 풀로 붙여야 되겠죠? 자, 이렇게 풀로 붙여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네, 태평소 입구가 됐겠죠. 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무엇을 하느냐? 여기에 빨대를, 불피리하고 빨대를 여기 끼울 건데요. 여기 구멍 있죠? 여기. 네. 하고 나니 여기에 구멍이 이렇게 보입니다. 살짝 일단 넣어 보겠습니다. 이리로요. 자, 빨대를 넣었더니 이게 빨대가 좀 굵잖아요. 그래서 여기 약간 벌어집니다. 벌어진 데를 꼭꼭 눌려주세요. 그래서요, 눌려서 조금 전에 여기 양면 테이프가 붙은 오색 띠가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여기다 이제 붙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리본 테이프를 가지고요. 오색 테이프를 가지고 붙이시고요. 여기 연결시킨 다음에 고리도 여기다 같이 넣습니다. 넣어서 붙이고 남은 고리는 이제 어느 정도 간격을 맞춰서 이렇게 끈을 만들 거예요. 여기에도 오색 테이프로 해도 되고 투명 테이프로도 여기를 붙이셔도 괜찮습니다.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를 고리를 저도 여기를 오방색 테이프로 했는데요. 테이프가 좀 오래되더니 그 양면 테이프가 너무 약해져 가지고 자꾸 떨어졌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붙여놨는데요. 자, 양면 테이프도 너무 많이 사서 오래 두니까 여기 안에 리본 안에 양면 테이프가 있던 게 전부 다 이렇게 녹아 버려 가지고요. 잘 안 되네요. 그래서 제가 테이프를 붙여서 일단은 이렇게 줄을 하나 걸었습니다. 자, 여기에 풀피리가 있었죠. 자, 풀피리를요 여기에다가 끼웁니다. 만드는 것은 쉬워요. 만드는 건 쉽고 한데 이거는 이제 우리 전통 악기니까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재밌고 또 소리가 나기 때문에 아마 더 즐겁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끼우시고요. 한번 불어볼까요? <laughs> 재밌지 않아요? 이렇게 소리가 나는 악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 뭐라고요? 태평소입니다. 자, 꼭꼭꼭 풀칠린 부분이 떨어진다 것 같으면 꼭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은 태평소 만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